자, 이제 드디어 오늘 18일차가 되었습니다. 19일인가 18일인가? 부화기에 넣은 지 18, 19일차가 되었습니다. 이제 18일차 정도 되면 알을 이렇게 굴려주는 전란이라고 하죠. 전란. 네. 전란을 이제 그만 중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부화를 이제 알을 깨고 나와도 파각하기 위해서 이제 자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병아리들이. 그래서 바구니에다가 키친타올을 이렇게 깔고 이제 병아리가 혹시 빠지거나 또는 이제 알이 깨지면서 이렇게 분비물들이 많이 나오니까요. 더러워지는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바구니에다가 키친타올을 깔고 알들을 여기에다가 이제 담도록 하겠습니다. 신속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락앤락 그릇에다가 주방 티슈를 넣어가지고 이제 물을 넣었습니다. 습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습도가 충분해야 50% 이상 되어야 이제 딱딱한 알껍데기를 까고 나오기가 쉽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얘를 이렇게 됩니다. 원래는 이렇게 뭐 다이소표 저기 뭐 가습기, 미니 가습기 이런 거를 사실 설치해서 부화를 시켰는데 이번에는 미니 가습기가 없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나오면 나오고 뭐, 예. 까고 나오려면 건강하게 나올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뭐 못 나오는 거고. 그렇죠. 좀 통이 클까? 비져볼까? 오케이.